皆さんこんにちは. 일본어 기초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치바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치바 선생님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예, 일본과 한국은요, 같은 한자권인데도 불구하고요, 같은 한자어가 전혀 다른 의미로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동거와 같은 단어인데요. 한국에서는 결혼하지 않은 남녀가 함께 사는 것을 동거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일본에서는 이 동거라는 단어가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치바 선생, 그 한국의 동거에 해당하는 일본어 단어는 어떻게 되나요?
そうですね。やはり結婚していない男女が一緒に住んでいるという時には、同棲という表現を使いますね。で、日本で同居という表現もありますが、これは2人3人以上がただ一緒に住んでいるという意味で使われていますし、最近ではルームシェアということもありますね。
예, 근데 이 도세는요, 결혼 전에 그러니까 시범적인, 그러니까 모범적인 기간으로도 사용을 한다고 들었는데 어떤가요?
そうですね。で、昔はそういうニュアンスが強かったんですけれども、最近ではやはり結婚の形態がだいぶ多様化してますので、結婚のための準備期間というよりは、そうですね、なかなか男女が一緒に住んでいる状態のことを言うようになってきているようですね。
그렇죠. 이 시대에 따라서 이 그 단어가 갖는 뜻도 점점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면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단어도 다른 뜻으로 사용한다는 걸 생각하면은 일본어 공부에 좀 더 박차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14강 시츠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학습 목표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배우실 표현은요, 동사의 수동형이죠. 그래서 れる, られる라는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동사의 사역형입니다. 그래서 뭐뭐를 시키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せる, させる에 관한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가지를 합친 표현이죠. 그래서 동사의 사역 수동형, せられる 또는 させられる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의미죠. に違いない라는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뭐뭐일지도 모른다, 틀림없이 뭐뭐일 것이다 라는 의미의 かもしれない 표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제14강에 나오는 새로운 단어 지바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はい、それでは今日の単語を見ていきましょう。失恋、失恋。真っ青な顔、真っ青な顔。はい、真っ青というのはこれは完全に青いということですね。で、この真というのは何かの前について完全に완전히という意味を表すわけですね。で、色の場合は真っ白な真っ赤なというのも言えますし、あとは本当に新しいという時に真新しいと言ったり、水100%だという時に真水というふうに言ったりもしますね。はい、次の単語です。元気だ、元気だ。座る、座る。そこ、そこ。彼女、彼女。振られる、振られる。はい、これは今日勉強する수동형입니다。はい、受け身形と言いますね。もともとは振る、振るという動詞で、흔들다とか버리다という意味になりますね。受け身形になって振られるという形になっています。次の表現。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すぐに、すぐに。違いない、違いない。女の子、女の子。一度、一度。気に入る、気に入る。約束、約束。
예, 잘 들으셨죠? 역시 분량이 좀 많습니다. 그때그때 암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공부하실 회화문의 내용 보시겠습니다.
あれ？おさん、どうしたんですか？
ああ、実は昨日、彼女に振られてしまったんです。
ええ、そうですか？でも、おさんはかっこいいですから、すぐに彼女ができますよ。元気を出してください。そうですよ。もっといい人がいるに違いないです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うかもしれませんが、まだ元気が出ません。
あ、そうだ。実は会わせようと思っていた人がいるんですよ。今度会ってみませんか？
え、でも。
かわいい日本人の女の子なんですけど、一度おさんの写真を見て気に入ったみたいなんです。会わせるように約束させられたんですよ。
え、そうですか？じゃあ、会ってみようかな。
예, 어떠셨는지요? 좀 길기도 하고 생소한 표현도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14강에서 공부하실 주된 내용은요, 동사의 수동형과 사역형인데요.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으셔서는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로 당황하지 마시고요. 몇 번 정도 되풀이해서 공부하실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동사의 수동형부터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동사의 수동형은 れる, られる지요. 그러면은 수동 표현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동 표현이라는 것은요, 행위의 주체가 아닌 행위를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문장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일본어의 수동 표현은 동사의 れる, られる를 붙여서 만드는 표현입니다. 그럼 만드는 방법부터 한번 보실까요? 예, 일류 동사는요, 降る 같은 경우를 보시면요, 마지막 우모음을 아모음으로 바꿔주죠. 그래서 부정형에다가 れる를 붙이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죠? 降られる가 됩니다.
雨に降られました。
예, 그래서 비를 맞았습니다 라는 이런 수동 형태가 됩니다. 예, 두 번째 일류 동사 보실게요. 그래서 일류 동사는 る라는 동사의 어미가 탈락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られる를 접속시켜 주시면 됩니다.
褒められる。先生に褒められました。
예, 그래서 선생님에게 칭찬받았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삼류 동사 보실게요. 삼류 동사는 마찬가지로 する来る인데요. 외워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する는 される, 来る는 来られる가 되겠습니다.
警察に注意されました。
예, 경찰에게 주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注意される,注意されました가 되겠죠.
友達に来られて寝られませんでした。
예, 친구가 와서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좀 한국에선 드문 표현이죠. 그래서 友達に来られて, 친구가 와서 왔기 때문에 내가 잠을 못 잤다라는 약간 피해 의미도 있기는 합니다. 예, 그러면요, 일본어의 수동은요, 간접 수동, 직접 수동, 소유자 수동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직접 수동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직접 수동은요, 가장 기본적인 수동형이죠. 한국어나 영어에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능동문과 수동문을 비교해 보시면요, 이 능동문은 하나코가 타로 나그루라는 일반적인 문장이죠. 근데 이 수동문을 보시면은요, 주어의 위치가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타로가 하나코니 나그라레르 이런 문장이 되는데요. 능동문의 목적어는 수동문의 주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능동문의 주어는요, 수동문에서 조사 に 혹은 から 혹은 によって나 で를 동반하게 되죠.
예, 직접 수동은요, 능동문의 동사는 수동 동사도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직접 수동문의 주어는 대개 사람이나 동물이 오지만 무생물, 우리 무정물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무생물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행위자를 명시할 때는요, によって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1984は2009年に書かれた。1984は2009年に村上春樹によって書かれた。
예, 이 문장에서 보시면요, 1984は2009年に書かれた라고 하면은 행위자 명시가 안 됐죠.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행위자를 명시하고 싶을 때는 무라카미 하루키によって에서 によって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간접수동입니다. 그래서 이 간접수동은 일본어 수동의 아주 대표적인 형태죠. 자동사를 사용한 형태입니다. 그럼 한번 보실까요? 예, 이 간접수동을 보시게 되면요, 자동사와 타동사로 나뉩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능동문과 수동문으로 나누는데요. 자, 자동사의 능동문부터 한번 보실까요?
父が死んだ。
예, 수동문을 보시면요.
私は父に死なれた。
예, 타동사 보시겠습니다.
隣の人が5階建てのビルを建てた。
예, 이런 능동문이요, 수동문으로 바뀌게 되면요.
私は隣の人に5階建てのビルを建てられた。
예, 그래서 한번 해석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父が死んだ 그러면 아버지가 죽었다가 되는데요. 私は父に死なれた 그러면 나는 아버지한테 죽음을 당했다. 아버지가 죽는 것을 내가 당했다는 피해 수동이 됩니다. 그래서 한국어에선 잘 사용하지 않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타동사 보시게 되면요. 隣の人が5階建てのビルを建てた라고 했을 때요. 옆집 사람이 5층짜리 빌딩을 세웠다가 되는데요. 수동문을 보시면은 私は隣の人に5階建てのビルを建てられた라고 하게 되면은 이 사람이 5층짜리 빌딩을 세웠기 때문에 일조권이 침해됐다든지 뭔가 좀 불편한 일이 있는 좀 피해 수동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국어로 해석을 할 때 굉장히 어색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선 능동문으로 해석을 한 후에 수동형의 주어가 피해를 입는다는 의미를 부각을 시킵니다. 그럼 한번 예문 보실까요?
隣の人に一晩中騒がれて眠れなかった。
예, 옆집 사람이 밤새도록 떠들어서 잠을 잘 수가 없었다라는 문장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간접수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간접수동은 타동사, 자동사 모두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간접수동은요, 수동문에서는 능동문에 없던 사람이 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문장처럼 예를 들면은 父が死んだ 같은 경우에 私は父に死なれた. 그래서 수동문에서는 없었던 사람이 주어가 되지요. 마찬가지로 隣の人が5階建てのビルを建てた라는 문장에서요. 수동문으로 바꾸시게 되면은 私は隣の人に5階建てのビルを建てられた처럼 없었던 사람이 주어가 되지요. 그 다음에 능동문의 주어는요, 수동문에서 항상 조사 に를 취합니다. 이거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간접수동은 우리말에 없는 수동형이므로요, 해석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우선 능동문으로 해석을 하신 후에 수동형인 주어가 피해를 입는다는 의미를 부각시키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소유자 수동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예, 소유자 수동이라는 것은요, 수동문의 주어의 신체 부위, 소유물 등의 사물, 관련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의 행위를 받았을 때 쓰는 수동입니다. 한번 능동문하고 수동문 비교해 보실게요.
花子が太郎の頭を殴る。
예, 하나코가 타로의 머리를 때렸다. 이 문장이 수동문으로 되는 걸 보시면요.
太郎が花子に頭を殴られた。
예, 타로가 하나코에게 머리를 맞았다라는 문장이 되는데요. 여기서 아타마는 타로 거지요. 그래서 자기의 신체 부위가 다른 사람한테 행위를 받았.